780번 가보겠습니다. 반지름의 길이가 3인 원에 내접하는 삼각형 ABC에서 이 식이 나와 있대요. 그리고 A를 구하래. 반지름의 길이가 3이니까 우리는 반지름 나오면 사인 법칙이지. 뭐 사인 뭐분의 A분의 A는 얼마다? 2R이다. 이게 이제 외접원의 반지름이지. 반지름의 그 뭐고 원에 내접하는 삼각형이 내접하는 겁니다. 그럼 원은 뭐고 바깥에 있다는 거니까 외접 원이지, 그지? 얘가 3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A를 구하니까 sin A만 구하면 되는 거지. 이쪽으로 곱하면 되는 거니까. 자, 근데 여기가 삼각형에서 B 플러스 C는 우리 다 알고 있죠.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180도 파이니까 아하, B 더하기 C는 파이 마이너스 A 이렇게 되겠지, 그지? 그래서 얘는 얼마다? 파이 마이너스 A다 이렇게 되면 얘가 이사분면이니까 사인은 플러스가 되는 거고 그대로 나오겠죠. 그래서 4 사인의 A가 되고 사인의 파이 마이너스 A 이사분면 각입니다. 그죠? 사인은 플러스니까 그대로 사인의 A 이렇게 나와서 얘가 3이다. 그치? 자, 그래서 얘는 4 사인 제곱의 A가 3이고 그러면 사인 A는 얼마고 하니까 얘는 4분의 3입니다. 자, 그러면 사인 제곱의 A지. 그래서 사인의 A는 얼마냐 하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인데 사인 A는 삼각형이잖아. 삼각형은 180도 안쪽이니까 1사분면 아니면 2사분면이니까 무조건 사인은 플러스입니다. 그쵸? 얼, 사, 탄, 코 이러는데 삼각형은 가봐야 180도잖아. 그지? 그래서 사인은 무조건 플러스가 되는 겁니다. 예, 삼각형 응용해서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할 때 삼각형 안쪽에 있는 사인은 무조건 양수가 됩니다. 그래서 사인 A는 얼마다? 2분의 루트 3이니까 우리가 구하는 A는 2R 얼마다? 사인 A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A는 2 곱하기 R이 얼마다? 3이다. 3 곱하기 사인 A 얼마? 2분의 루트 3. 그래서 2가 없어지면 얼마가 되죠? 3 루트 3이 답이 되는 거지. 그죠? 자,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이다? 5번이 정답이다. 아시겠죠?